자연수의 전집합 U의 두 부분집합 에이비에 대해서 연산을 이렇게 정의를 했습니다. 에이엔이 이렇게 되니까 얘들은 에이원, 에이투, 에이쓰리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비엔을 이렇게 정의를 했으니까 비엔은 에이원 삼각형 에이투 삼각형 에이의 엔 마이너스 일 삼각형 에이엔이니까 얘가 비의 엔 마이너스 일이므로 비엔은 비의 엔 마이너스 일 삼각형 에이엔입니다. 그러면 요 조건 때문에 어, 비의 엔 마이너스 일이 에이엔이 되기 때문에 비엔이라는 것은 비의 엔 마이너스 일 어, 삼각형 에이엔이고 얘는 에이엔이 더 크니까 에이엔 빼기 비의 엔 마이너스 일이죠. 어, 그러면 비원은 에이원이죠. 비원은 에이원. 그러면 비투는 에이투 빼기 에이원이니까 어, 얘는 이가 되고 얘는 일. 그 다음에 비삼은 어, 에이투 빼기 아, 에이쓰리 빼기 비투니까 일, 삼이 되죠. 비사는 에이사 빼기 비쓰리니까 이, 사가 되죠. 비오는 어, 에이오 빼기 비포가 되니까 일, 삼, 오입니다. 그래서 얘를 규칙을 보시면 홀수가 되죠. 이렇게 홀수를 다 뽑은 게 어, 비 일, 삼, 오니까 그 다음에 짝수 B를 보면 짝수만 다 모아둔 겁니다. 그래서 기역은 일반적으로는 증가하지 않고 니은은 어, 비원하고 비투는 비원에서 비투를 빼면 이게 지금 서로 다르니까 결국은 다 더한 게 되니까 일, 이가 되고 요거 일, 이, 일, 이, 삼 이 되니까 얘가 에이투, 에이쓰리 요것도 더하면 에이포가 되니까 니은은 맞습니다. 디귿은 모든 원소의 합이 오의 배수가 되는데 비원은 일, 비투는 이, 비쓰리는 사, 육, 구. 그 다음에 어, 비육은 이, 사, 육이니까 십이죠. 안되고 비칠은 어, 일, 삼, 오, 칠이니까 십육이니까 안되고 비팔은 어, 이, 사, 육, 팔. 그래서 얘는 되죠. 그래서 n은 팔. 그러면 어차피 D가 다 되는데 세 개밖에 안 되니까 얘는 틀렸습니다. 그러므로 정답은 니은입니다.